아, 최고네 여기. 오, 길이 어디야 근데. 이거 뭐 씨, 이정표가 없어. 여긴가? 아, 여기 일단은 오, 이거 뭐 달릴 수가 없어.
매일 달리는 악빠!
안녕하세요. 매일 달리는 아빠입니다. 아, 오늘은 매일 달리기 1050일 계양산 정상 정복론입니다. 계양산 정복론. 발음 왜 이래? 아, 지금 시간이 아침 7시. 여기는 아라뱃길입니다. 아라뱃길. 미세먼지가 극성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특별한 마스크를 장착하고 나왔어요. 바로 나루마스크 FZ1S라는 제품입니다. 여기 나루마스크 로고 보이시죠? 비주얼이 독특합니다. 여기 보면 방독면같이 <laughs> 숨을 쉴 수 있어요. 그래서 호흡이 탁월합니다. 아주. 여기 보시면 3D 호흡 공간이 있어서 거기다가 이렇게 호흡 배출구가 있어서 뭐 이거는 뭐 끝장입니다. 끝장. 거기다가 또 FZ1S 특징 또 하나는 미세먼지 꽃가루 99% 차단. 짜잔. 최고입니다. 최고. 뭐 미세먼지 그까이 무서워서 매일 달리기 멈출 수는 없잖아. 또 특징 하나 더는 이 코 부분이 고무밴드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선그리의 김서림 완벽 차단. 뭐 끄떡없어요. 선그리 착용, 예, 최적화된, 특히 요즘처럼 미세먼지 작살일 때 거의 최적화된 마스크가 아닌가 생각 들어요. 이 뒤에는 찍찍이로 되어 있어요. 찍찍이로 되어 있어서 뭐 착용도 아주 좋습니다. 뭐 얼굴, 뭐 큰 바위 얼굴도 딱 맞아요. 조절이 가능하니까. 미세먼지에 무서워서 집에만 있으실 겁니까? 아, 역시 이불킥하고 나와야 돼. 아, 꼼지락으로 30분을 고민하다가 나왔어. 이렇게 추운데 뭘 고민을 했던 거야. 이게 장 고쳐서 쓰는 게 아닌가 봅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3.7km. 자, 출발합니다. 수향로, 수양정, 수양정, 수향로입니다. 오, 이쯤 되면 여기서 이리 오너라. 제가 맨날 헷갈리는 붕어인지 잉어인지 그 친구가.
안 써있네. 한글 이건지 국어인지 모르겠어. 자, 계양대교 올라가는 엘베입니다. 엘베. 3층, 4층은 운행을 안 하네. 자, 계양대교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자, 나가봅시다. 귤현타워 3동. 와우. 아라뱃길입니다. 아라뱃길. 일몰이 끝내주는. 아, 여기 진짜 멋져요. 아, 자, 계양산을 향해서 고고! 하루에 두 번 운행하는 그 아라뱃길 유람선이 여기로 지나가요. 아, 끝내줍니다. 유람선 타러 오십시오. 아, 백년의 숲. 아, 멋집니다. 지금 6.4km. 아, 이제 계양산 밑에까지 한 1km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자, 고고고! 저기 보이는 곳이 잔치국수 맛집입니다. 계양산 잔치국수 맛집. 아, 오늘은 저기서 못 먹겠네요. 계양산 넘어가서 반대쪽에서 먹어야 돼서, 저희가 진짜 간판도 없는 숨겨진 맛집입니다. 숨겨진. 자, 8km. 자, 집에서 계양산 입구까지 8km에 8km. 아, 이제 진정한 계양산 뿌시기 돌입합니다. 고고고! 오! 오! 오, 이렇게 멋져. 오, 멋져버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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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최고네, 여기. 오, 길이 어디야, 근데.
길이 어디요? 이거 뭐, 씨, 이정표가 없어. 여긴가? 아, 여기 일단은. 오, 일로 가래. <laughs> 끝없는 uphill. 우와. 아이고, 저기, 쉬시는 분한테 물어봤어요. 계양산 잘 타 맞게 가는 거냐고. 아, 다행히 맞답니다. Uphill. 이거 뭐, 달릴 수가 없어. 이거를 달렸다가는, 고관절, 아작날 것 같아. 계양산 정상까지 800m, 800m. 이게, 아이고, 다 온 줄 알았더니 다 온 게 아니야. 아, 더 가야 돼. 이 길이구나. 아, 삼각점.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 우와, 대박. 뭐야, 이거. 다 온 거 아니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 푸른숲님 나왔네. 오, 진짜 다 왔어. 와, 와. 마지막 계단. 뛰어가야지. 와.
우와, 오, 아, 우와, 우와, 겁나. 여기가 계양산, 계양산. 아, 이거 산이 너무 많은데? 10km, 10.2km. 1시간 15분 걸렸어. 와, 집에서 1시간 15분 걸렸나. 아, 저 정산석에서 4시간. 자, 이제 다시 또 내려가 봐야 되겠어요. 계양산 멋지네. 멋져. 아, 계양산, 부수기 끝!